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2019년도 이제 월요일 날 거 하루 운세 알려드릴게요. 7월 1일 월요일 연도별 뱀띠 하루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89년생 31살 여자입니다. 오늘 이제 뱀띠 7월 1일 월요일 연도별 뱀띠를 하루 운세를 가지고 이제 제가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89년생 31살 여자입니다. 남친과 데이트하기 좋은 날입니다. 사방에서 귀인이 압을 쓰고요. 직장 없는 자는 직장에 이제 이력서를 넣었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좋은 소식이 전달이 됩니다. 오늘은 대체적으로 좋은 소식에 기쁜 소식을 접하는 날이라고 봅니다. 자, 희망을 가지시고요. 더욱더 이렇게 좋을 때는 아주 행동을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자, 77년생 43살 여자입니다. 오늘은 과소비는 금물입니다. 금전이 새나가요. 한마디로 카드 막 써버리면요, 오늘은요 다 쓰고 과소비하고 나서 집에 오면 후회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금전이 새니까요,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좀 조심하세요. 그 사람들한테 본인이 여기 43살 여자분이 얻어먹는 게 아니라 본인 돈을 팍팍 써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손해를 보는 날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조금 과소비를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갑을 좀 들려라 이거예요. 오늘은 지갑에 빵꾸가 나는 날이에요. 그냥 쓸데없는 돈도 쓰게 되고 돈이 새서 흘러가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금전 지갑문을 잘 닫아라. 오늘은 그런 날입니다. 그리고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사람으로 인해 갖고 마찰도 조금 있으니까 너무 앞서서 사람하고 대인관계에서 마찰 생기면 안 되니까, 자, 요럴 때는 상대방 말을 많이 들어주는 것 상책입니다. 자, 오늘 65년생 55살 남자입니다. 머리가 터지게 싸우는 날, 천당과 지옥을 넘나드는 날, 왜 사는지 모르겠다 자책하는 날입니다. 사람들과 마찰, 시비, 구설, 망신, 좌우 충돌하는 날. 아우, 어쩌요. 55살 뱀띠, 아이고 아저씨들, 오늘은요 조금 조심하세요. 오늘은요 이익도 없고요, 뭐가 해결책도 안 나고요, 답도 안 나오면서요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나를 괴롭힙니다. 자, 2019년도 7월 1일 월요일 연도별 뱀띠 여러분의 하루 운세를 가지고 왕산이 오늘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오늘 지목해서 이렇게 하신 분들, 어떤 분은 또 뱀띠라 하더라도 좀 좋은 분도 있어요. 31살짜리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43, 55살 이 뱀띠는요. 55살 뱀띠는 또 남자고 43살짜리 이제 저기는 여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조심 좀 하세요. 제가 이렇게 방송하는 거는 벌써 이렇게 좋지 않는 거는요, 벌써 전날부터 조짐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세요. 이런 날 까딱 잘못하면 경찰서도 출입이 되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아우, 왕산보살 이런 거 좋지 않을 때는 너무 머리 아파요. 저도 가슴이 쿵당쿵당 뛰어요. 그러니까 조심 좀 하세요. 내일은 7월 1일이에요. 드디어. 그러니까 뱀띠 여러분, 좋으신 분은 괜찮은데 안 좋은 분은 조금 사리세요. 예, 아까 이제 43살 되신 분은 지갑문 열지 말아라, 금전 새 나간다 그랬잖아요. 돈을 오늘 43살 여자분 돈을 쓰고 좋은 소리 못 듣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조심하십시오. 네, 왕산보살의 오늘 뱀띠 연도별로 7월 1일 월요일 하루 운세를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왕산보살은 구독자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삽니다. 자, 사랑은 구독입니다. 구독 꽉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